어, 오늘 저녁에는 우리가 경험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같이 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구원이 무엇입니까? 만약 누군가 이렇게 묻는다면 오늘 본문이 바로 구원은 이런 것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뼈대가 될 만한 그런 본문 중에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어, 새가족에게 또는 자녀에게 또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에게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야 할 때, 아, 구원은 이런 것이다라고 우리의 신앙을 나누어야 할 때 이 본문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또 오늘 본문을 통해 가지고 어, 내가 이 구원을 경험했는가 자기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어, 유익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구원, 나는 구원을 이렇게 생각했는데 성경은 구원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어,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구원과 성경이 말씀하는 이 구원 사이가 연결이 잘 되고 있는지, 아니면 나는 상당히 단순화시켜서 구원을 이해했던 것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들여다본다면 본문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귀한 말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다는 것은 각각이 말씀하고자 하는 바가 약간씩 이제 차이가 있는 거죠. 어, 첫 번째 부분에서 강조하는 바, 두 번째 부분에서 강조하고 있는 바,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부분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은요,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 어떤 존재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요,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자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는가, 그렇게 또 말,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받기 이전에 우리는 어떤 존재였는가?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 있을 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었는가? 몸은 살아있지만 영적으로 죽은 자의 특징이 어떠한가라는 것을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구원받기 이전에 인간의 특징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음, 일 절에 보게 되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이렇게 말씀하니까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던 우리의 모습인데요. 겉으로는 우리가 몸은 살아있지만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이제 모습인데, 이런 존재는 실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 상태에 있는 사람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라고 아마 생각을 할 거예요. 자기에게는 그런 자유가 있고 내가 여기서 손을 들고 싶으면 드는 것이고, 어, 뭘 짚고 싶으면 짚는 것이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성경은 구원받기 이전의 존재, 영적으로 죽은 존재는 어떤 상태에 있는가 했을 때 바로 공중 권세 잡은 자의 노예로 산다는 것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며 공중 권세 잡은 자의 노예가 되어 포로가 되어 살아간다는 것이죠. 포로 아시죠? 적군에게 사로잡혀 있는 포로는 이제, 어, 이제 전쟁을 할 능력이 없잖아요. 포로로 붙잡혀 있으니까. 뭐 손발이 묶인다든지 감옥에 갇힌다든지 그렇게 있는 것처럼 공중 권세 잡은 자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풍조를 따르는 거예요. 그건 내가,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직접 뭔가를 보고 결정하고 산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영적으로 죽은 자의 특징이 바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른다는 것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의 포로가 되어서 이 세상 풍조를 따르는 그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물론 영적으로 죽은 자는 이 사실을 자각하지 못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 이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풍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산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공중 권세 잡은 자의 포로가 되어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의 특징은 육체의 욕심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영적으로 죽은 사람의 특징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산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체의 죄악된 인간의 본성을 따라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어, 마귀의 포로가 되어 산다면 요 두 번째에서 강조하는 바는 죄의 포로가 되어서 죄를 지으며 죄의 포로가 되어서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 중에는 나는 지금도 죄의 포로가 돼가지고 사랑하는, 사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죠. 혹시 그런 분 없습니까? 나는 지금도 죄를 짓고 있고 지금도 난 죄의 포로가 된 것 같은데 죄의 노예가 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은 우리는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지금은 육체를 따르는 자의 삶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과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성령이 내주하는 자가 된 것이죠. 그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아직 잔존하는 죄의 세력이 있어서 그런 죄의 유혹을 받고 죄에 넘어지기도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는 죄의 노예가 되어 있고 지금은 죄의 노예가 아니라 성령이 내주하는 자, 죄를 이길 수 있는 자, 하나님의 아들, 그런 신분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죽은 자의 특징은 바로 마귀의 포로, 죄에 노예된 이런 삶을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존재가 행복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기꾼이 와서 달콤한 말로 속삭이고 그 사기꾼의 말에, 달콤한 말에 속아 넘어가서 만약에 어떤 이 미혹에 넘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게 잘못인지를 몰라요, 이 사람이. 근데 그 끝은 이미 자기를 망치는 길을 걸어가고 있고 그게 멸망의 길을 향해 걸어가고 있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아직 그걸, 그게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모르는 것이죠. 나중에 그게 모든 것이 거짓이었어 라고 사기를 당했구나 라고 하면 그제서야 알겠죠. 마지막 심판대가 되면 바로 그 사실을 알게 되겠지만 지금은 모르고 그 달콤한 속임에 넘어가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약처럼 쾌락을 약속하고 있지만 결국 그 마약에 의해서 몸과 마음이 황폐화되어지는 것처럼 죄악된 본성을 따르는 삶은 결국, 결국 그 사람을 복되게 해주지를 못하는 것이죠. 이미 영적으로 죽은 자였고 나무에서 꺾인 가지와 같이 시들어가는 인생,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죽은 자의 삶이며 구원받기 이전의 상태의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구원을 이렇게 설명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구원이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구원받기 이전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가 대조가 될 때, 아, 구원은 이런 것이구나 라고 우리가 확연하게 그 대조를 통해서 우리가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것처럼, 어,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 고백할 때, 가르칠 때 이 본문은 구원에 대해서 상당히 어, 우리에게 그 뼈대를 잘 세워주는 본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 죽어 있을 때, 구원받기 이전에 허물과 죄로 죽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바로 구원이었습니다. 내가 나를 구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사 절과 오 절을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음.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착하고 선하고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죠? 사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긍휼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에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의 의로움이나 어떤 우리의 선행이나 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에 비롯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내가 구원을 얻을 만한 어떤 선함과 아름다움이 전혀 없을 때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 구원의, 음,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어, 구원해 주신 이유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하면 바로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오 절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라고 상당히 이걸 짧게 표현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에베소서 일 장에서 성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그, 그 부분을 살펴볼 때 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속, 속죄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속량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에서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존재가 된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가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방법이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게 이제 두 번째 부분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것인데요. 이, 이 구원의 성격이 어떤 것인가 하면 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어, 이제 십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셨는가 하는데, 먼저 여기서 살펴볼 부분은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지으심을 받는 것입니다. 만드심을 받는 것입니다. 특별히 새롭게 지음받는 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그러므로 구원받은 자는 이제 새롭게 지어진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 이제 새롭게 지어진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구원받은 자는 새롭게 지어진 존재가 되었는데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 원래 창조되었던 이 피조물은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타락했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허물과 죄로 죽어 타락해 있는 그 상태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은 존재가 아니라 이제는 그와는 다른 새로운 피조물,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존재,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러면 이 구원의 목적이 뭔가? 이 구원의 목적을 십 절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뭘까요? 그 목적은 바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마귀의 포로가 되어 살아가지 않도록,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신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것입니다. 더 이상 마귀의 거짓에 속아 넘어가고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며 살지 않도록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새롭게 지으신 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더 이상 육체와 마음의 원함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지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한 부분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 들어가서 살펴보자면 훨씬 더 많은 내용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우리가 경험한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가 어, 이렇게 구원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면, 또 이런 나눔을 할 기회가 있다면, 우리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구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구원받기 이전에 우리는 어떠한 비참함 가운데 있었는지 자기의 삶을 우리가 고백하며 성경적으로 그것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구원의 목적이 뭔가? 구원의 목적은 이제 구원받았으니 나는 천국 가, 이런 것이, 이런 것을 훨씬 뛰어넘어서서 구원의 목적은 이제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하여 새롭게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여러 가지를 우리가 말하고 고백하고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으로 두 가지를 조금 이렇게 돌아보고 어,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돌아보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에게 이런 구원에 대한 지식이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고요. 이런 구원에 대한 진리와 함께 어, 이 은혜를 떠올리며 감사를 되새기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혹 아직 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그런 사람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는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만약에 이 구원의 은혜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 구원의 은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만약에 교회에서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일 수도 있고요, 새가족일 수도 있고요. 새가족들은 뭐 자기가 구원을 못 받았는데 받았다고 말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구원의 은혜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 구원을 사모해야 된다고 우리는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안다고 할지라도, 이 구원의 은혜를 체험했다 할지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은혜가, 이 은혜에 대한 감격이 희미해질 때가 있어요. 다윗이 범죄한 일로 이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우리 역시 죄로 인해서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영적인 침체를 겪게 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반복해서 이 은혜를 다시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참 감사했던 것들을 다시 추억해 보면 그때 어떤 따뜻한 감정과 기억들을 다시 우리가 생각해내서 어, 참 고마웠지, 아, 너무 감사했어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반복해서 다시 이것을 떠올리며 묵상하며 그렇게 그 은혜를 되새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즐거움을 다시 회복하기를, 받은 은혜의 그 감격을 누리기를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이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경험한 이 구원을 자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구원의 은혜를 다시금 감격하며 그 은혜를 경험하며 그 은혜를 고백하며 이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좀 돌아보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의 목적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구원의 목적.
한국교회, 특히 이제 우리 어, 보수적인 정통신학, 우리 합동측이겠죠. 장로교 합동측. 어, 장로교 합동측과 같은 이런 보수적인 신앙을 고수하는 교회, 저는 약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약점 중에 하나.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정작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지에 대한 그 목적을 간과하는 그 모습이 저는 우리 정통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교단의 이 문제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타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구원의 감격을 경험하긴 했는데 선한 일을 위하여 그 목적을 위한 삶을 살지 못하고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이런 경우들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교리만을 붙들고 행위의 온전함에 대해서 돌아보지 못하고 이것을 그냥 무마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교회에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니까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니까 행함의 불완전함에 대해서 이것을 어, 나름대로 합리화시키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지 않았는가 하는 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바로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노예와 마귀의 포로가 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가 지음을 받았다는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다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옛사람의 습관으로 돌아가는 삶을 산다면 이것은 그 구원의 아름다움을 그냥 한순간에 뜨거운 불을 받는 것으로 경험하고 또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그런 삶의 반복이 되겠죠. 성도 여러분, 구원의 확실성을 가르치는 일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일한 무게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 구원의 목적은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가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은혜 가운데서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더 이상 옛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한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한번 돌아보십시오. 은혜 많이 받았을 때의 모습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때는 막 봉사하고 싶죠. 막 기도하고 싶죠. 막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을까? 그걸 막 하고 싶은 그런 성령의 속이 막 일어나는 그 기쁨을 체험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바로 이런 구원의 목적을 생각하며 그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목적을 생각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 기쁨으로 그것을 사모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이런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경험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요. 우리의 구원에 대한 고백을 이 말씀 위에 뼈대로 세우셔서 한번 자기의 구원을 한번 정리해 보셔도 좋, 좋겠고요. 누군가가 물어볼 때 항상 대답할 말을 준비하되 나는 구원에 대해서 내가 이걸 이렇게 고백하겠어. 그 순간에 대해서 내가 이걸 말할 수 없는 자가 아니라 어떻게 말해야 될지는 모르겠다라고 하는 자가 아니라 그 순간에는 내가 구원에 대해서 이 말씀을 뼈대로 난 내 신앙을 고백할 거야. 그렇게 하면 자기를 돌아볼 뿐 아니라 또 구원의 즐거움을 날마다 회복하시고 또 회복한 가운데서 새로운 피조물로 지음받은 존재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